네, 안녕하세요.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진행의 김효선입니다. 아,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요. 아무래도 건너 건너서 다양한 이야기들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특히 이런 얘기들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누구는 어디에 투자해서 얼마를 좀 벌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 들으면서 마음도 좀 속상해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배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거는요, 대부분 우연히 어, 성공했을 확률이 좀 더 높다라는 이야기들이 있고요. 또 그런 사람들은 보통 구하기 힘든 독점적인 뭐 물건들을 아는 경우들도 있고 희소한 정보를 좀 빨리빨리 얻어서 이렇게 투자를 해서 어, 성공하는 사례들이 또 높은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아, 즉 일확천금을 좀 꿈꾸는 투자자는 반드시 실패하게 돼 있다라고 하거든요. 자, 차근차근 정보 늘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전략들 든든하게 준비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그런 정보들 얻으셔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역시나 방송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무료 상담 전화 저희 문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입니다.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문 열어두고 있고요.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간단하게 문자 주십시오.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역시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 활짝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네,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여러분 생방송으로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직한 부동산 정보 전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한 분 한분 소개해드릴게요. 김지민 소일섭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지민 전문가부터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아, 재테크도 트렌드에 따라서 바뀌고요. 어, 시대의 변화에 있어서도 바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좋은 정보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도 투자 전략을 그에 맞춰서 준비해 나가셔야 되거든요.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그리고 내가 세워둔 투자 전략이 올바른 건지 이 시대 흐름과 맞는 건지 저희들과 함께 또 우리 전문가들과 함께 점검해 보면서 전략들 더욱더 탄탄하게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저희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의 주인공이시지요. 소일섭 전문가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일섭입니다.
어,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어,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정직하게 어, 전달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동산에 성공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동산은 서류부터 시작해서 정직한 여러 가지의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내가 부동산에 성공하려면 꼭 만남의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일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소일섭 전문가께서 앞서서 인사 말씀에서 부동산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라고 질문했었을 때 네 하고 답하시는 분들, 지금 시청자분들 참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사람과 함께 성공을 이뤄낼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올바르고 정직한 정보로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우리 전문가들과 함께 이 시간 통해서 전략들도 세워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웃음도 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방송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고 보다 더 꼼꼼한 상담 저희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본격적으로 첫 번째 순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알짜 투자 방법들 그리고 투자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토지 투자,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점 전해드리고 있었는데요. 늘 아쉬운 건 시간이 짧아서 이 이야기를 다 전해드리지 못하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어서 저희가 그동안 좀 못해드렸던 이야기들 이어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일섭 전문가님, 어떤 이야기부터 저희가 좀 들으면 될까요?
예, 어, 다시 어, 처음부터 시작해서요. 토지 소액 투자 주의할 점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간략하게 가장 핵심 포인트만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 나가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정직한 법인 회사를 찾아야 됩니다. 왜냐면 전국의 법인 부동산이 이십이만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는 어, 공인 중개를 하는 어, 중개인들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내 이익이 아닌 어, 투자자들의 어떤 자산 관리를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회사를 찾아야 되고, 또 하나는 가장 정직한 전문가와 상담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나랑 나한테 이익이 아닌 투자자의 자산 관리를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정직한 전문가와 상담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임야와 뭐 이제 농지가 있는데요. 임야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왔었습니다. 용도가 어 도시지역이나 어 자연녹지, 용도는 상당히 좋았는데 색상을 보니까 중앙색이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용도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라 하더라도 어, 법으로 이 주변이 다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서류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도로 딱 보니까 아, 어떻습니까? 자, 산 꼭대기에 이렇게 찍혀 있는데요. 이런 땅은 개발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존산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땅도 요 빨간색 보이시죠? 자, 용도를 보니까 농림지역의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아, 보존관리지역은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걸, 자, 서류를 보니까, 화면을 보니까 요 빨간 것만 보존관리지역이고 나머지는 건축행위의 제재를, 어, 제재를 받을 수 있는 농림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서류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게 보니까 여기에 칸들이 하나씩 하나씩 있죠. 자, 요게 뭐냐면 요렇게 분할을 요렇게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덩어리로 다 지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개발 자체도 안 될 뿐더러 제가 필지, 그러니까 이백 평, 사백 평 이런 임야는 요거 이백 평으로 분할하려면 건축 허가가 나야 분할이 됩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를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자, 여기 보니까 도로 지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분명히 소액 투자는 필지, 개인 필지 이백 평, 사백 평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마찬가지로 작게 분할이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십오 년 전에 분할을 해 놓은 겁니다. 이런 부분들도 사실 참고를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보십시오. 자, 산 꼭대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도로가 없는데 가짜 도로를 만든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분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옛날 거 아닌 이상은 이런 게 지금 다 경매로 해가지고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현장에 가서 또 메인 도로에서 도로 지분이 있는지 그 부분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자, 농지입니다. 자, 아, 아, 죄송합니다. 참고로 자, 임야는 경사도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경사도가 이십오 도가 넘어가면 투자하지 마십시오. 건축행위가 용도가 건축할 수 있는 땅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용인은 우리나라의 최초의 난개발이기 때문에 경사도가 십오 도 이상이 되면 건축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 임야를 보는 방법. 자, 두 번째는 나무가 삼십 년 이상 보존의 가치가 있으면 용도가 건축할 수 있는 땅이라 하더라도 건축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뭐 특히 뭐 소나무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임야는 겨울에 투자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봐달라고 옷을 다 벗기 때문에 내가 경사도라든지 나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안에까지 낱낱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농지죠. 자, 농지는 어때요? 뭐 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도로 주변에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화면을 보셨을 때 A하고 B하고 어떤 땅이 더 좋은 것 같습니까? 자, 눈으로 봤을 때는 A다, 뭐 B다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서류를 확인해야 됩니다. 혹시 보시면서 A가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B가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이 A는 자, 오십만 원입니다. 자, 얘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B는. 자, 이거 왜, 왜 가격이 틀리냐 했더니 중개인이 자, 요것, 요것도 원래 가격이 나가는데 요 A라는 지주분이 이민을 가는 바람에 급매로 급하게 나왔다 그럽니다. 어, 어떻다면은 어떤 땅을 사야 될까요? 백오십이고 오십이고 다 똑같은 논밭입니다. 근데 이걸 딱 사면 안 됩니다. 자, 왜? 서류를 확인해 보니까 A는 농업진흥지역입니다. 건축행위를 할 수 없는 땅이니까 오십만 원이 원래 그 가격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시겠죠? 자, B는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논밭을 봐서는 어떤 땅이 좋다 나쁘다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점 꼭 확인하셔서 서류 확인하셔야 됩니다. 서류. 그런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시고요. 자, 농업진흥지역에는 농업진흥구역이 있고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자, 진흥구역 같은 경우는 어떠냐? 어, 절대, 절대농지 아시죠? 절대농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농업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농장, 뭐 아로니아라든지 뭐 토마토라든지 그런 농장을 하는 구역들이 자, 뭐 농업보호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토지 이용 확인한 서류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자, 지목은 답입니다. 자, 용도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용도가 하나가 있어야 된다. 자, 여기에 농림지역이 있으면 농림지역이 몇 프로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 대부분이 기획부동산들은 자, 현장 가면 공사 다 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 십 퍼센트고 농림지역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뭐야? 십 퍼센트를 개발하고 있으니까 그 땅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 뒤에 건축행위 할 수 없는 땅을 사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계획관리지역 하나, 생산관리지역 하나, 보전관리지역 하나가 있어야 그 땅이 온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는 자, 우리가 토지 투자할 때 산업단지, 신도시, 역세권이 형성되는 주변에 투자를 하지 않나요? 자, 이럴 때 자, 국가산업단지가 확정이 나서 개발이 들어가면 주변 땅에 투자를 합니다. 자, 주변 땅에 투자를 할 때 제가 앞에 여러분 시청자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임야나 논밭에 도로를 껴야 되고 용도 확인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왜? 옆에 있어도 절대 농지는 나중에 이게 다 개발이 되면 다시 가격이 내려갑니다. 이게 지금 대, 어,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의 전국적으로 혁신도시입니다. 혁신도시 주변의 땅들을 분양 어, 팔 년, 십 년 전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샀던 게 지금 십만 원 가도 나가지 않습니다. 근데 건축할 수 있는 땅들은 어떨까요? 가격을 물고 있습니다. 자, 요게 자, 삼 년 안에 개발이 된다고 해도 국책사업은 어떤가요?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건축할 수 있는 땅을 가지고 있어야 늦어지는 값을 나중에는 꼭 합니다. 그래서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절대 농지를 사면, 농업진흥지역을 사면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꼭 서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역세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야기한 도로를 끼고 있는지, 용도가 건축할 수 있는 땅인지, 그 다음에 위치, 이런 부분들만 확인하셔도 사기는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설적으로 내려오는 게 이런 <laughs> 말 있습니다. 토지 투자를 할 때는 그 사고 싶은 땅에다가 신뢰를 하고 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땅에다가, 내 토지에다가 신뢰하면 어떤 거니까 손으로 가리키는 저 땅입니다가 아니라 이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 토지에 투자했었을 때 내 땅은 좀 거짓말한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토지 이용 확인원 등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고 투자하셨던 분들이 내 땅 거짓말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투자든 꼼꼼히 살펴보시고 투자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지만 특히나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요, 토지 이용 확인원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꼼꼼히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찬찬히 전략들 세워나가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요.
사실 토지 이용 확인서 저희가 하나하나씩 살펴드렸지만 안에 있는 내용들 그리고 용어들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희 소일섭 전문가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검토해드리고 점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 상담 전화 이용하셔서 이와 관련된 정보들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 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김지민 전문가에게도 이 토지 소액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 정리 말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좀 유의사항들 좀 이야기해 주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혹시 소확행이나 어, 무확행이나 어, 단어의 뜻을 아시나요? 어, 소확행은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고요. 무확행은 무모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합니다. 아, 두 가지 다 좋은 건 어, 행복을 추구하는 것에 참 좋은 단어라고 어, 생각합니다. 아, 요즘 에세이 책들을 보면 쓰인 말로 바쁜 일상 중에서 작은 행복을 느낀다는 뜻으로 여러 책들 속에 쓰인 말들입니다. 요즘 어, 불경기에 현대인들에게 어떤 어, 삶의 돌파구로서 소확행, 무확행이란 단어가 인기를 끌고 현실인 끌고 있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가끔 주말에 어, 부산에서 오륜대, 해동수원지 이런 곳에 가서 꽃길도 걷고 워킹도 하고 아, 참 좋습니다. 아, 날씨가 흐린 날에는 어, 온천을 저도 좋아하는데요. 가서 몸도 푹 담그고요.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고 어, 전망 좋은 어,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어, 이렇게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향을 즐기면서 수다를 떨곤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소확행을 즐기는 소박함을 좋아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즘 힘들어지는 현대사회에서 반어적인 신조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소확행의 트렌드로 삼십, 사십 대의 소액 투자로 부동산 수익형에서 새롭게 젊은 세대들의 중심으로 유행처럼 작지만 부동산 소확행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어, 그전에는 어, 결혼 자금부터 미래의 어, 노후 자금 등 미리 준비를 하는 세대들보다 현재의 행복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삼, 사십 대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젊은 세대들의 가치관이 변하면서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연령층도 낮아지고 있다는 점 주목하셔야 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즘 이제 소확행들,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수익형 부동산에도 눈길을 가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데 김지민 전문가께서 소확행 얘기하니까 사실 소확행의 뜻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잖아요. 저는 이 소확행이 우리 소일섭 전문가가 전해주는 확실한 행복으로 <laughs> 네, 지금 들리고 있거든요. 우리 소일섭 전문가에게도 정리 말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확행 이야기해 주시죠.
예, 예. 어, 요즘 트렌드가요, 저희 세대, 저희 부모님 세대하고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젊은이들은 어떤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부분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할까요? 여행으로, 여행으로. 또 커피 아시죠? 커피를 참 좋아합니다. 커피만 끊어도 이렇게 종잣돈을 이렇게 모을 수 있는데요. 또 해외 여행을 많이 가는 젊은 세대들도 있습니다. 사실 저희 큰딸이 여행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유럽도 가고 혼자 뭐 싱가포르도 가고 그러는데요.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나중에 너가 나이가 좀 더 먹어서는 해외여행을 어떻게 갈래? 정말 지금 무엇을 준비하지 않으면 너가 정말 가고 싶을 때는 너가 싫어하는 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래서 이렇게 어, 종잣돈으로 이렇게 역세권에 제가 소액 투자를 해준 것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젊은 세대들 트렌드가 그렇게 어, 연령층들이 낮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소확행, 어, 여러분들께서도 수익형 부동산, 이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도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들 꼭 마련해 가시길 바라겠고요. 투자 전략 꼼꼼히 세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전문가들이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확실한 행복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수익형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 지금 또 전해드렸는데 어, 지난 시간에 그 풀빌라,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의 풀빌라 문의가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익률 어떤 식으로 낼 수 있는지 수익률과 관련된 궁금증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쭤보시고 한 번 더 좀 들어볼 수 있는지 좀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다라고 문의를 주고 계시거든요. 저희 이와 관련된 이야기 한 번 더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지민 전문가가 이 풀빌라 수익률과 관련된 부분 한 번 더 준비해 주셨거든요. 이야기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시 한번 자리를 예, 번거롭겠지만 한 번 좀 바꿔서 이야기 좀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김지민 전문가께서 숙박형 풀빌라 수익률과 관련된 이야기 좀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는 어, 소액 투자 어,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분양 금액은 어, 일억이고요. 어, 여기서 어, 전체 어, 분양 금액에서 육십 퍼센트 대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투자금은 어, 사천만 원, 분양 금액 일억, 계약금은 어, 어, 이십 퍼센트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 일억에 대한 이십 퍼센트 이천만 원이 들어오면 되고요. 이거는 어, 토지 어, 소유권 이전이 되면서 건축 허가가 진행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 중도금 이십 퍼센트는 공정률 오십 퍼센트 달성 시에 어, 이천만 원이 어, 들어오면 되고요. 그 다음 잔금은 어, 육천만 원, 어, 정-, 준공 후에 전액 대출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예상 수익률이요. 어, 이십사 점 칠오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천만 원에, 어, 이십사 점 칠오를 곱하기를 했을 때, 어, 예, 예.
칠판에 체크를 좀 해주면서 말씀을 해주세요.
사천만 원에 사천만 원, 실투자금 사천만 원에서 어, 이십사 점 칠오를 어, 곱하기를 했을 때 연수익이 구백구십만 원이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육천만 원에 대한 대출이, 기본 대출이 사 퍼센트 정도는 사람에 따라서 틀리지만 잡히잖아요. 어, 사륙이 이십사, 대출 이자가 이백사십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연수익 구백구십에서 대출 이자 이백사십을 빼면 시, 연 실수익금은 칠백오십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나누기 이제 월 수익으로 십이로 계산하면 육십이만 오천 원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실투자금 사천만 원에서 월 수익 육십이만 오천 원을 월 받을 수 있다는 게 투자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도 다시 한 번 더 전해드렸습니다. 역시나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저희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더 많은 이야기, 아, 또 수익형 부동산 그리고 어, 소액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 궁금하시다면 저희 알찬 세미나도 마련되고 있거든요. 세미나 정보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네, 지금 소일섭 전문가가 준비하고 있는 무료 세미나입니다. 일, 이 부로 나뉘어서 진행되고 있고요. 일 부는 지금 왜 투자를 해야 하는가를 주제로 함께하고요. 이 부는 숙박형 풀빌라 소액 투자의 해법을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알찬 정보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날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칠월 십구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장소는 부산입니다. 부산시 연제구 중앙대로 천구십일의 제세빌딩 구 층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장소까지 꼼꼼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예약이 필수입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약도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부분들 그리고 예약 필요하신 분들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알찬 정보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세미나 정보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준비된 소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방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아래 무료 상담 전화는 문 열어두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다만 저희 프로그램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이나 책임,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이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뵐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